안녕하십니까, 봉신남입니다. 최근에 제 주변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서 많은 회사에서 구조조정 또는 희망퇴직 등을 실시한다는 소식을 많이 접했었는데, 그런 얘기가 실질적으로 저희 회사에서도 벌어지면서 저와 오랜 시간 같이 일했던 임원분이 이번에 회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저희 아시아 총괄 임원이 한국을 방문하여 좋은 소식을 기대했으나 Mutual Agreement라는 단어를 쓰면서 임원의 통보 소식을 알렸습니다. 상호간 동의하에 회사를 떠난다는 것이었지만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퇴직을 요구하였고 당사자였던 임원이 수긍을 한 권고사직입니다. 이런 소식에 충격을 받고 임원분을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직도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에 제가 존경하는 분이었는데 최근 2년간 부진했던 실적이 아무래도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회사의 인사개혁 의지도 크게 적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평소에 검소하였던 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후 대비는 잘 되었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아울러 회사에서도 권고사직과 함께 어느 정도 긍정적인 보상을 했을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상황이 저에게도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은 회사의 필요로 인하여 당분간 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 순간이 영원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올해는 JEPI 1000주로 월급 외에 현금을 창출하는 목적으로 저는 계속적으로 JEPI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을 시작한 지 15년 정도 지나서 지금이 한창 경험과 능력을 바탕으로 회사에서 원하는 수준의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지만 위치가 올라가고 연봉이 올라가면서 그만큼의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즉 회사의 입장에서 비용 대비 결과가 낮아진다면 당연히 자발적인 퇴사가 아니라 비자발적인 퇴사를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이 저에게도 충분히 생길 수 있고 그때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분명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것입니다. 다둥이 아빠인 저는 아직 막내가 돌도 안 지났기 때문에 더욱더 돈이 들어갈 일이 미래에 더 많이 생길 것입니다. 회사를 떠나서도 자립할 수 있는 경제적 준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주변에 회사를 떠나시고 창업을 하셔서 저도 몇 번이나 창업 축하를 위해서 카페나 치킨집을 방문했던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지인들의 방문으로 한동안 장사가 잘 되었지만 제 주변에서 2, 3년을 넘기면서 오랫동안 그렇게 가게를 하시거나 창업을 해서 성공한 경우는 제 주변에서 그렇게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이번에 임원분의 권고사직을 보고 씁쓸한 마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 거의 한평생 회사에서, 그것도 한 회사에서만 몸바쳐서 일을 하셨던 분인데 권고사직 결정이 일주일 만에 통보되고 업무 인수 인계 절차도 없이 바로 오늘부터 출근을 안 하시게 됩니다. 모든 회사원의 꿈이 퇴사이긴 하지만 자발적으로 회사를 나가는 것이지 쫓겨나듯 퇴사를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저에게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정말 미래에 대한 경제적 준비를 더욱 철저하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언젠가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올 한 해도 벌써 1분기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2분기 목표를 점검하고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워서 올 한 해는 제가 이루고자 했던 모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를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꼭 7년 내에 경제적 목표를 달성하여 혹시라도 저에게 이런 일이 발생했었을 때 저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제 스스로 자립해 나갈 수 있도록 꼭 스스로 준비를 하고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발판은 올해는 여전히 JEPI 1000주를 모으는 것이고 다가오는 4월에는 3월보다 더 많은 JEPI를 매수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꼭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제 두 발로 회사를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직장인 여러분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힘차게 그리고 건강하게 한 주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